추뢰. 구마 마을로 돌아오자 나미따로에게는 방문객이 연달았다. 맨 처음에 찾아온 것은 기찌보시를 데리고 온 히라떼였으며 나미따로와 두 시간 남짓 밀담을 했다. 밀담 내용은 주위에 아무도 짐작할 수 없는 것이었지만 나미따로가 교토, 오사카에서 얻은 지식을 상세히 알린 것만은 상상이 되었다. 이러한 오다와의 접근에 의해 나미따로는 대관절 무엇을 얻으려고 하며 무엇을 바라고 있는지 이것도 세밀하게 알 수 없었다. 다만 그는 그 밀담을 한 뒤에 한동안 비워두었던 신전에 기도를 올렸다. 히라떼는 이 나미따로의 기도를 노부히데와 기찌보시 부자를 통하여 평화를 가져오게끔 기원한 것이라고 기찌보시에게 알렸다. 이 집 주인은 남조의 일체를 맡고 있는 수도자이며 조정의 위세를 도련님 위에다 빌어내리려 하고 있으니 삼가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기찌보시를 신전에 데리고 가서 이렇게 타일렀는데 그 기찌보시와 단둘이 되자 나미따로는 전혀 다른 말을 했다.
기치보시님은 지금 이대로 오다 가문의 뒤를 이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삼 년 동안의 키도 훌쩍 크고 장난도 기질도 거칠어져서 마귀 같은 눈을 하고 있는 기찌보시는
나에게 그만한 기량이 없단 말이야.
열한 살 난 아이라고는 생각되지 않을 만큼 날카롭게 반문했다. 나미따로는 웃는 것도 안 웃는 것도 아닌 언제나의 잔잔한 표정으로 약간 고개를 저어 보였다.
그렇다면 어째서 그런 말을 묻나요?
도련님은 좀 지나치게 영리하셔서.
지나침은 미치지 않은 거나 같다는 훈계요?
나미따로는 고개를 끄덕였다.
도련님에겐 형제분이 많이 계십니다. 노부히데님은 도련님을 후계자로 삼으려 하시지만 그것을 좋아 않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니 어리석어지라는 말인가요?
또 그렇게 앞지르시는군. 그러시면 점점 더 적을 만들어 후계에 대한 것뿐만이 아니라 목숨도 위태롭지요. 어리석어지십시오. 무엇이든지 생각이 미치지 않는 것처럼 하십시오.
기찌보시는 잠자코 나미따로를 노려보며 알았다고는 하지 않았으나 나미따로가 그를 위해 기도하는 동안 여느 때보다는 얌전했다. 그리하여 기도가 끝나 물러갈 때는
어리석음을 가장하고 특히 그 어리석은 행위를 이제까지의 어리석은 자와는 다르게 하라고 하는 것이겠지?
나미따로의 마음을 눈치챈 말투로
알았어요. 잘 명심해 두지.
이 기찌보시가 나고야로 돌아가고 나자 표현이 괴승 지이후가 찾아왔다. 지이후는 이번에는 거의 나미따로와 시대의 조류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았다. 그는 드디어 그의 뜻처럼 일본 전국의 무장을 불제자로 삼을 작정으로 길을 떠날 모양이었다. 오사카에서 만난 미즈노 노부치카와 오토시의 사랑의 도피행각 따위는 잊어버린 모습으로 사흘을 묵었다가 다시 담담하게 어디론가 떠나갔다. 그 밖에 근방에 그의 부하라고도 남이라고도 볼 수 있는 방문객이 너댓 명 찾아온 뒤에 가리야의 성주 노부모도에게서 오랜만에 사자가 왔다. 노부모도에게서 온 사자는 나미따로가 알지 못하는 삼십 대 사나이였다. 어쩌면 아버지 다다마사의 사후에 들어온 충신인지도 몰랐다. 쌀이가 많은 구마의 도령 집으로 들어오자 주군의 체면을 손상시키지 않기 위해서였던지 이 사나이는 연방 옷깃을 여미었다.
서원에 안내되어 나미따로와 마주 앉자.
아쿠타가와 도마라고 하오. 잘 부탁드리겠소.
거만하게 이름을 댄 뒤에 주인 노부모도가 얼마만큼 나미따로를 그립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누누이 설명했다.
선대 대감님과 비교도 안 되시는 명군님에게 사랑을 받아 행복하시겠소.
손아래 나미따로를 타이르는 투로 노부모도가 일부러 나미따로를 성안에 초대하여 모레 보름날 함께 국화꽃 구경을 하고 싶어하니 고맙게 알라는 말을 했다. 나미따로는 도기 같은 표정으로
그날은 달리 찾아올 손님도 있고 하니 다음 기회에 하겠다고 노부모도님께 잘 말씀 전해주시오.
사자는 눈을 크게 떴다. 공물을 면제받고 있다고는 하나 영내의 백성이 아닌가. 그렇건만 영주의 초대를 거절한다는 것은 그로선 있을 수 없는 일로 여겨졌다.
허참 뜻밖의 말씀을 듣겠군요. 주군께서 특별히 말씀드리라고 일부러 나를 보내셨는데 그것을 거절하신다면 실례가 아니요. 선약 따위는 거절하시구려. 거절해요.
나미따로는 쌀쌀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선약은 거절해도 신뢰가 안 된단 말씀이요.
사람에 따라서죠. 이쪽은 영주님이 아니요.
그렇다면 선약한 분에게 영주님의 명령이시니 오해 말라고 정갈해 보내지요.
나미따로는 손뼉을 쳐서 무녀를 불러 사자에게 가볍게 목례를 한 다음
보름날 제사를 영주님 명령으로 취소하겠다고 사동을 보내야겠으니 곧 차비를 하도록 하여라.
하고 조용히 말했다.
사자를 보낼 곳은 후루와타리의 오다 노부히데님, 그리고 안저 성에 계시는 노부히로님 부자님이시다.
예.
아, 잠깐만 기다리시오.
물러가려는 무녀를 멈추게 하여
선약이란 노부히데님 부자였었어?
나미따로는 상대방의 시선을 피하고 뜰의 싸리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 싸리 사이로 얼마 전에 미친 채로 아이를 낳았다는 누이 옥군이의 모습이 보여왔다. 그러자 별안간 자기 자신이 싫어졌다. 이러한 빈정거림으로 옥군이의 원한을 말해보는 자기가 너무나도 좁고 작게 생각되었다. 나미따로는 파랗게 질려있는 사자를 돌아보고 그제야 웃었다.
오다님 부자와의 선약을 노부모도님의 명령으로 파기했다고 하면 노부모도님이 난처하실 거요. 아마 노부모도님이 나에게 무슨 볼일이 있어서 부르시는 것일 테니 오늘 이대로 성으로 들어가지요.
그런 다음 무녀를 돌아보며
이제 됐어. 볼일이 없어졌다.
하고 가볍게 말했다. 노부모도의 사자는 나미따로보다 한 발 먼저 허둥지둥 성으로 돌아갔다. 나미따로는 말 구종에게 말을 몰게 하여 구마 저택을 나와 오랜만에 근처의 가을 경치에 눈길을 옮겼다. 후지산이 또렷이 보였다. 약간의 구름이 감청색 사이에 아름답게 비쳐 보이고 발밑에는 들국화가 만발해 있었다. 벌써 백 년이나 싸움이 계속되고 있구나. 꼭 거짓말 같은 기분이 들었지만 가을 경치 속에 점점이 흩어져 있는 농가집의 초라함은 무엇보다도 또렷이 그것을 나타내고 있었다. 백성들은 이제 이 세상의 싸움이 끊이지 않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다.
헤이안조나 나라조의 평화는 한낱 꿈이야기처럼 되어버려 그들은 이 세상을 고통의 세상이라 부르고 있다. 이 세상이 고통의 연속이라면 낳는다는 것은 죄악이다. 태어난다는 것은 재난이 아닐 수가 없었다. 긴따이 사의 숲에서는 줄곧 새들이 지저귀고 있다. 벼농사도 풍년이었다. 무사집 담벼락으로 내다보이는 소나무도 해마다 가지를 뻗었고 가을 풀들도 그 삶을 즐기고 있는 듯했다. 왜 사람만이 고통의 세상에 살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일까? 이상한 생각이 들었으나 이상한 것이 아니었다. 다른 동식물처럼 순순히 자연에 순응하지 않고 자기들이 자연에 의해 생명을 부여받은 사실을 어느 사이엔지 잊어버리고 있다. 각자가 각자의 마음대로 계급을 만들고 영토를 정하여 무한한 희생을 서로 강요해가며 한탄하고 있다. 그 천박한 생각을 인간은 대관절 언제 깨달을 것인가? 알 때까지는 싸움은 끊이지 않으리라 생각하니 또 한숨이 나왔다. 부처님은 그 싸움의 원인을 인간의 소유욕 속에 있다고 갈파하고 스스로 먼저 지위도 권력도 내버리고 벌거숭이가 되었다. 일본 황실에는 그와 마찬가지로 신의 뜻대로 자연스레 살라는 것을 제전으로 가르쳐 남겨져 있다. 이러한 지혜는 이제 구름에 덮이어 흔적도 없었다. 인간들은 한치 땅을 제 것으로 만들려고 싸울 뿐만 아니라 자연이 평등하게 낳아놓은 같은 인간까지도 자기 가신으로서 소유하려 한다. 세상의 부모 형제의 관계는 존재되더라도 주종의 관계 따위는 있을 수가 없다. 초목의 주종이 있을 것인가? 산의 주종이 있을 것인가? 새의 주종이 여기까지 생각했을 때 남이 따로 앞을 창을 든 무사들이 우르르 가로막았다.
말을 내려. 여기가 어딘 줄 아나?
정신이 들고 보니 그곳은 성의 정문이었다. 가려면 십마장 가까운 거리였다. 아버지 다다마사 때엔 여기서 말을 내리라고는 하지 않았다. 노부모도 따위가 이렇게 차츰 거만해지다니. 만백성을 보배라 부르고 자식처럼 보려던 고래의 도덕은 이제 무력에 굽히고 말았다. 그리고 약자의 대부분은 자랑스레 그 무력에 종사해 간다. 불쌍한 놈 같으니 남이 따로는 말을 내리자 고삐를 상대에게 주고는 유유히 앞자락을 걷었다. 해자를 향해 오줌을 누는 것이었다. 이런 짓을 감히 하는 자가 없으므로 부하들은 얼굴을 서로 마주보며 잠자코 있었다. 노부모도는 신축한 큰 서원에서 나미따로를 맞았다. 구마 저택에 다닐 때의 노부모도보다는 약간 살이 찌고 말씨와 눈길도 날카로움을 감추고 있었다.
오 도령이요, 자네는 전과 조금도 다름이 없군. 무슨 불로장수의 명약이라도 복용하나?
아주 반가운 듯이 눈을 가늘게 떴다가 이번에는 엄하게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물러가게 했다.
생각해보니 그 후 삼 년이 되는구려. 참 빠르기도 하지.
그렇습니다.
그때는 여러 가지 폐를 끼쳤네. 나는 지금도 가끔 옥군이를 생각하지.
나미따로는 대답 대신 새 벽장에 그려놓은 박하 잎의 초록빛을 보고 있었다.
가을은 사람에게 무언가를 생각해야 한다고 누군가가 말했지만 난 자네가 그리워서 오랜만에 같이 국화꽃 구경을 할까 했지. 허나 선약이 있다니 어쩔 수 없는 일이지.
노부모도는 여기서 문득 소리를 낮추어
옥군이는 불쌍했어.
나미따로는 시선을 번쩍 상대에게로 돌렸다. 미움도 연민도 내색하지 않는 거울같이 차고 맑은 눈이었다.
나는 이제 어쨌든 이 성의 주인이야. 조금만 더 얌전하게 있어 주었더라면 지금쯤 성에 맞아 주었을 텐데. 아무튼 이것은 옥군이 혼자만의 죄는 아니야. 노부치카 놈이 잘못이었어.
나미따로는 노부모도가 가엾어졌다. 이런 거짓말을 조그맣게 쌓아올려서 대관절 마음의 위안을 어디에다 구하는 것일까. 노부모도는 나미따로의 표정이 조금도 움직이지 않는 것을 보자 팔걸이에 몸을 내밀듯이 하고
아니, 그것은 노부치카도 책망할 수가 없어. 그 애는 나와 옥군이의 사이를 몰랐을 걸세. 그렇다면 죄는 옥군이의 아름다움에 있다고나 할까. 좌우간 불쌍한 일이었네. 나는 국화꽃을 감상할 때마다 옥군이의 모습을 생각하지. 큼직한 흰 국화의 향기 속에 그녀의 혼백이.
노부모도님, 볼일을 말씀하십시오.
어? 이거 참 무정한 소리를 했군. 옥군이에 대한 일은 우리 서로가 괴롭네. 허나 오늘 할 이야기는 실은 그 일에 전혀 관련 안 되는 일도 아닐세.
그러시다면
자네도 형제는 사랑스럽겠지. 나도 사랑스럽네. 실은 오카사키에 출가한 오다이에 관한 일인데.
노부모도는 한층 더 소리를 낮추어
아마도 오카사키를 이혼하기로 결정된 모양일세.
나미따로는 시선을 들어 다시 노부모도에게로 향했다.
이유는 내가 말하지 않더라도 알겠지. 나와 오다님과의 교제를 도무지 오카사키에서 싫어하는 모양일세. 그래서 자네한테 부탁이 있는데 이 이혼 이야기에 가담한 오카사키의 노신들 말인데 표면으론 자기들 탓이 아닌 것처럼 가장하여 반드시 우리 영토 안까지 전송을 오리라고 생각되는데.
노부모도가 여기까지 말하자
거절하겠습니다.
나미따로의 얼굴에 싹 홍조가 떠올랐다.
뭐, 거절하겠다.
그렇습니다.
이거 참 이상한 일이로다. 남이. 나는 아직 할 말을 다 하지 않았어.
말씀 않더라도 알 수 있지요. 신의 알림으로.
흠.
하고 노부모도는 신음했다. 원래 성급한 노부모도였다. 이것저것 말에 마음을 쓰고 아직 그 말을 채 다하기도 전에 거절을 당해서야 그냥 끝날 리가 없었다.
그런가 신의 알림이라면 허는 수 없겠지. 자네는 신에 종사하는 몸이니.
그렇습니다.
좋아, 물러나라.
허나 남이, 자넨 그래도 나의 영내에서 살 작정인가?
애당초부터 살고 있지는 않습니다.
뭐 뭐 뭐라고? 내 영내에서 살고 있지 않는다고.
나미따로는 큰 소리로 껄껄 웃어젖혔다. 옥군이의 얼굴이 아른거리고 가슴속의 분노가 한꺼번에 폭발된 것이었지만 생각해보니 점잖지 못한 일이었다. 신은 인류를 위해 국토를 낳았지만 개인을 위해서는 낳지 않았다. 그것을 누군가가 제 것으로 만들려 하기 시작했을 때부터 그 심벌로서 싸움을 부과하고 있다. 그렇다 해서 그런 천리를 지금 여기서 노부모도에게 설명해 본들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제가 있는 곳은 오다님도 공물을 면제해 주시는 곳이라는 뜻에 불과합니다. 하하. 너무 친숙해서 그만 농담이 지나쳤습니다. 그럼.
나미따로는 공손히 절을 하고 일어났다. 노부모도는 물어뜯을 듯한 눈으로 가만히 그를 지켜보았으나 나미따로의 모습이 큰 낭하로 사라지자 비로소 으드득 이빨을 갈며 손뼉을 쳤다. 그리고 시종이 나타나기 전에 자기도 벌떡 자리에서 일어나 급히 마루로 나갔다.
아꾸따가와는 게 없느냐? 아꾸따가와 신발을 가져오너라.
아꾸따가와가 하인 차림으로 마루에 다가오자
구마의 도령을 무사히 돌려보내지 마라.
하고 짤막하게 말한 다음
그대는 비밀 이야기를 잘 엿들으니 우리의 이야기를 들었겠지.
아꾸따가와 류의 인인자는 태연스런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다.
죽은 실수였습니다. 이건 타인에게 이야기할 게 못됩니다.
뭐뭐 못난 소릴.
격렬한 감정을 퍼부어 대려할 때 손뼉 소리를 듣고 측근무사가 이미 서원으로 들어오고 있었다. 노부모도는 당황하여 아꾸따가와의 곁을 떨어지면서 부르셨습니까? 장지문께의 손을 짚은 측근 시종에게
불렀으니 왔겠지.
꾸짖으면서 큼직한 걸음으로 방안을 빙빙 돌아다녔다. 꼴사나운 모습을 결코 가신들에게 보여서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서도 즉시 보료 위에 앉을 수 없는 노부모도였다. 어떻게 한담? 저 나미따로와 오카사키의 늙은이들을 볼일을 분부하십시오. 시종이 재촉했다. 노부모도는 한동안 방안을 돌아다닌 뒤에 가까스로 가슴의 분노를 가라앉혔다. 나미따로가 전처럼 자기 명령에 쉽사리 따르리라고 생각한 것은 잘못인 모양이었다. 그때는 나미따로 녀석에게 야심이 있었지. 옥군이를 이 성안에 들여놓아 일족으로서의 영달을 바랐던 것이 옥군이의 죽음으로 그것이 안개처럼 사라져버렸다. 더구나 그 나미따로 녀석이 지금은 이상한 힘으로 오다에게 아첨을 하고 있다. 신에게 종사하며 신의 이름을 입에 담는 간사한 인물이니 어쩌면 자기 이상으로 노부이대를 움직일 요령을 갖고 있는지도 모른다. 마음을 놓을 수가 없다. 냉정해지면 해질수록 나미따로의 존재가 기분 나빴다. 노하는 일도 없고 고이는 일도 없다. 언제나 가만히 상대방 마음속에 눈길을 주시하고 시원스레 소리내어 흐르고 있다. 무서운 놈 같으니. 그리고 그 두려움은 이윽고 또 하나의 오카사키에 대한 노여움에 기름을 붓는 결과가 되었다.
나미따로는 힘을 가지고 있다. 노부히데를 좌우하는 치밀한 두뇌와 선견을 갖추고 있다. 거기에 비해 히로다다는 어쩌면 그렇게도 얼뜬 답답함을 가지고 있단 말일까. 노부모도는 이미 자신의 입신을 위해 히로다다의 중신을 배려했던 일 따위는 잊어버리고 새삼스레 초조해졌다. 자기에게 반항하여 오다이와 이혼하겠다는 것이 분수를 모르는 불손으로 생각되고 용납할 수 없는 무례로 느껴졌다.
아직 그대는 거기 있었느냐?
마루 끝에 맑은 빛에서 노부모도는 그제야 문 앞에 있는 시종에게 눈길을 옮겼다. 이미 목소리는 평정 이상의 위장으로 돌아가 있다.
스기야마를 불러다오. 스기야마에게 시킬 일이 있다.
시종은 절을 하고 물러갔다. 시종이 나가자 노부모도는 다시 마루로 나가 성남꽃 덤불 너머로 손짓을 했다.
부르셨습니까?
아쿠타가와가 다시 천연스러운 표정으로 손을 비비며 나타났다.
아쿠타가와.
예.
지금 여기 스기야마를 불러 명령할 것이 있다.
예.
스기야마는 아버님이 총애하시던 모토에몬의 아들이다. 나의 명령을 충실히 지키는지 어떤지를 잘 감시하라.
예.
그리고 스기야마가 충실히 움직이더라도 실수가 있을 경우에 대비도 하고 있거라.
그러시다면 오카사키의 대장을 기습해서 목이라도?
노부모도는 깜짝 놀라 고개를 저었다. 아직은 기습을 해서 목을 베어올 만큼 히로다다에게 증오는 느끼지 않는다.
그대는 언제나 성급하다니까. 내가 스기야마에게 명령하는 것을 잘 들은 다음.
이렇게 말하고서 노부모도는 하늘을 쳐다보았다.
잘 개었구나. 보라 아쿠타가와, 하늘의 푸르름이 그대로 흘러서 도라지꽃이 되었군 그래.
뒤에 스기야마가 다가오는 발소리를 의식하고 일부러 명랑하게 일곱 가지 초목이 심어진 정원으로 눈을 보냈다. 스기야마에게는 노부모도의 말이 바늘처럼 따끔하게 들렸다. 과연 하늘은 맑게 개어 있었다. 그러나 결코 전체적인 푸르름이 아니라 동산의 왼편에서 가을에는 보기 드문 소낙비 구름이 뭉게뭉게 솟아오르고 있다. 어쩌면 천둥이 울릴지도 모르겠다. 영주 집에서 세대가 바뀌면 언제나 중신들은 방황한다. 사랑을 받던 자는 물리쳐지고 물리쳐졌던 자는 그때까지의 불평을 이것저것 주인에게 호소한다. 종사하는 죄로 그때마다 주인의 눈치를 살피지 않으면 안 되었다. 스기야마도 아버지 모토에몬이 중용되었던 끝이니만치 이것저것 마음을 쓰지 않으면 안 되었다. 죽은 스기야마가 대령했습니다. 아버지 모토에몬이 그대로 가장으로 있었더라면 물론 추방당했을 것이다. 허나 주인 편의 세대가 바뀌어짐과 동시에 모토에몬도 은거를 하여 스기야마에게 뒤를 잇게 한 것은 이러한 폭풍에 대비하여서의 호신책이었다.
오 스기야마냐, 이리 가까이 오너라.
노부모도는 성큼성큼 자리로 돌아가자
오다이가 오카사키로 갈 때 그대 누이가 아마 따라갔었지.
예, 그렇습니다.
이름을 뭐라고 했던가?
고사사입니다.
아, 그래, 고사사였지. 그 고사사도 오카사키에서 무참하게 추방을 당했다. 허나 끝내는 고사사뿐이 아니게 되었어.
스기야마는 노부모도의 마음을 헤아릴 수가 없어 다다미에 두 손을 짚은 채로 있었다.
걱정할 건 없어. 나는 그대를 책망하는 것은 아니야. 그대는 오카사키의 사자로 갔었다. 허나 히로다다는 내 충고를 받아들여 오다에 가담하려고는 하지 않는다.
스기야마는 주인 어깨 너머로 소낙비 구름의 움직임을 퍼뜩 보았다. 무척 빠른 구름발이었다. 벌써 절반을 기분 나쁜 낯빛으로 물들이고 거기에 빛이 반짝 비치고 있다.
나는 그대가 히로다다에게 설득을 잘못했다고 생각진 않아. 히로다다가 어리석어서 그렇지.
죄송합니다.
죄송할 건 없네. 허나 그대도 분했겠지. 거듭 생각해도 무례한 노릇이야.
예.
고사사를 추방하고 그대의 사명의 면목을 짓밟고 또 이번에는 오다이의 이혼을 알려왔네. 그대의 분함이 바로 나의 분함, 이것을 이대로 내버려둬도 좋다고 생각하느냐?
스기야마의 어깨가 꿈틀하고 거칠게 물결쳤다.
버려둘 수는 없겠지. 본때를 보여주지 않고는 가리야의 체면이 말이 아니다. 그래서 그대에게 대역을 명령하겠다.
그릇이 큰 장수는 결코 그 신하를 사지에 몰아넣지를 않는다. 그렇건만 노부모도는 먼저 분하다는 말을 내세워 대사를 명령했다. 죽으라는 수수께끼일까. 스기야마가 문득 이것을 생각했을 때 노부모도는 기분 나쁘게 목소리를 낮추어 명령의 취지를 전했다.
알겠나? 오다이를 전송하여 한 발이라도 나의 영내에 들어오는 자가 있다면 용납하지 말라. 열 명이 들어오거든 열 명 다 베어라. 이 나의 히로다다에 대한 인사다. 만약 한 사람이라도 무사히 오카사키에 돌려보낸다면 그때는 그대의 집이 없어지는 줄 알라.
마침내 천둥구름은 창문을 가리었다. 아직 빛은 그 반면에 비치고 있건만 번쩍하고 날카롭게 번개불이 창문턱을 두드리며 으르릉거리고 천둥이 멀리 하늘을 흔들어 왔다.
예.
스기야마는 주인한테라기보다도 그 가을 천둥에 대답하듯이 머리를 숙였다. 오다이가 오카사키에서 얼마만큼 인망을 얻었느냐는 것은 고사사의 말로 잘 알고 있다. 그 오다이가 슬픈 세상의 희생이 되어 오카사키를 떠나오는 것이다. 이별을 아쉬워하며 전송하는 자가 많이 있을 것임에 틀림없었다.
황송하오나.
우선 경건하게 명령을 받들고 나서 스기야마는 자기 집에 부딪히는 거센 바람을 체념했다.
만약 그때 상대가 공주님을 해치려 한다면 어떻게 처리할까요?
오다이를 해친다고? 그럼 오다이를 에워싸고 그대가 벤다 하면 자기들은 오다이를 베겠다고 흥정했을 때의 일말인가?
그 자리에서의 볼모인이 반드시 그렇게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때는 사정을 두지 말라.
예.
오다이는 일단 오카사키에 보냈던 사람, 사정 볼 것은 없다.
그러시다면 공주님의 죽음을 보고도 그냥 상대에게 덤벼들어야 합니까?
무문의 고집이다. 인정사정은 필요 없다.
엄격하게 말한 뒤 문득 육친에 대해 너무 냉혹하다고 생각했던지
스기야마, 나의 분함을 짐작해 다오. 오다이는 가엾다. 허나 이대로 두다가는 오카사키 놈이 가리야를 경멸하여 어떤 큰 일을 저지를지도 모른다.
스기야마는 또 한 번 공손히 머리를 숙였다. 어딘지 소름끼치는 생각이 드는 것은 그 장면에 오다이의 불쌍함과 자기들 일가의 애절함이 함께 연상된 탓이었다. 은거하고 있는 아버지에게 말하면 반드시 그 청을 받아들이지 말라고 하리라. 오다이는 전 주군이 깊이 사랑하던 딸인 것이다. 낭인이 되더라도 할 수 없겠지. 전 주군님께 죄송하다. 아버지의 목소리를 어디선가 멀리 들으면서 스기야마는 다시금 겁먹은 듯이 노부모도를 쳐다보았다.
그런데 인원을 몇 명이나 데리고 갈까요?
이백 명쯤 데리고 가도록 하라. 이백, 아니 삼백 명쯤 마련해야 하겠지. 그것을 역내 경계선 전역에 매복시켜 두어라.
예.
그러나 너무 일을 서두르지는 마라. 되도록 깊숙이 유인한 뒤에 일을 시작하라. 두 번, 세 번 습격하여 살아남은 몇 명을 경계선에서 깨끗이 처리하도록 하라.
또닥또닥 빗방울이 떨어지더니 금방 종횡으로 번갯불이 번쩍이며 귀청이 찢어질 듯 요란하게 벼락이 떨어졌다. 주종은 부지중에 창밖으로 눈을 옮겼다. 처마끈 낙수바지에 마취목이 옆으로 뻗어있다. 그 그늘에서 아꾸타가와는
흥, 스기야마님이 놓친 송사리를 베는 것이 내일인가?
볼만스러운 역할에 혀를 차면서 천천히 처마 끝에서 비를 피했다.